정착기에서 빠져나온 용지가 이 배지될 때 이 배지를 도와주는 이 롤러가 있는데 이 롤러를 돌려주는 기어하고 맞물리는 축이 부러져 가지고 얘가 이렇게 돌면서 전체적으로 얘가 돌아줘야지만 용지가 지나갈 때 좀 쉽게 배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하는데 이게 부러져 있으니까 손상된 이 배지 롤러 축을 교체를 했습니다. 보시면 아까와 다르게 이 기어가 돌 때 이 축에 연결된 기어를 돌려서 이 고무 롤러가 붙어있는 이 축이 같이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심심치 않게 발생하는 문제인데 이 구조가 조금 특이해서 접착제로 붙이는 게 만만치는 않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.